안녕하세요. <laughs> 저희 오늘 내친소 오 화예요, 오 화.
안녕하세요. 오화.
저희 오 화의 게스트분 자기소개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혜수랑 같은 과 동기고요. 최나경이라고 합니다.
저희 오늘 최나경 씨의 추천 픽은 뭐죠?
저는 요새 계속 집에만 있으니까 기초 제품을 픽해서 왔어요.
네.
이 단계별로 제가 픽 제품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
네.
처음에는 그 패드를 쓰잖아요.
네네.
제가 자주 쓰는 패드가 요거 코스알엑스 패드인데 제가 이걸 딱 마침 어제 다 썼더라고요.
<laughs>
제가 이걸 몇 통을 더 비웠는데 쟁여놓고 <laughs> 쓰고 있어가지고 이게 세 종류가 있어서 뭐지?
오.
뭐 나는 더 강한 자극을 원해 이런 버전도 있고 오리지널도 있고 좀 순한 버전도 있고 그래서 세 가지가 있는데 그냥 제일 무난해요.
응.
자극적이지도 않고 피부에 트러블도 안 나고 각질 제거되면서 피지 제거되는데 여러 개 써봤는데 제일 이게 무난해서 이거 잘 쓰고 있고요. 다음에는 세럼인데 혹시 유트루 아시나요?
응.
유트루?
네, 저 유튜버예요. 아, 유튜버가 아니라 뭐야? 트루버예요. <laughs>
저도 트루버인데 이 제품이 유트루 언니가 엄청 추천을 했던 세럼이거든요. 아, 뭐 이렇게 생겼... 얘도 코스알엑스 거예요. 근데 유트루 언니 말 피부가 촉촉해지려면 수분크림이나 뭐 패드나 그런 것보다도 세럼을 발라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트루 언니 말 믿고 세럼을 바르기 시작했는데 확실히 트루 언니는 진짜 트루야.
음. <laughs>
세럼을 바르니까 확실히 피부가 엄청 좋아지더라고요. 약간 촉촉해지고 이 결이 약간 보들보들해져요.
진짜요? 음.
엄청. 얘는 그 뭐지? 시카 세럼인데 시카가 피부에 되게 좋다고 하잖아요. 코스알엑스 퓨어핏 시카 세럼인데 얘는 근데 다른 사람들 후기 글이 엄청 많아요. 진짜 막 피부가 거의 재탄생된다는 후기가 되게 많더라고요.
음흠.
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얘도 그냥 무난한데 만약에 내가 피부가 오 일에 한 번 뒤집어질 피부를 십 일에 한 번 뒤집어지게 만드는 제품?
음.
근데 막 얘를 쓴다고 해서 여드름이 없어지고 뭐가 줄어들고 이런 뭐 막 붉은기가 아예 없어지고 이런 건 아닌데 그냥 좀 여드름을 덜 나게 하고 만약에 내가 이 여드름이 생겨서 얘가 이 자리에 상처가 남을 거였으면 없게 해준다든지 그런 효과가 있어요.
음. 음.
제 피부에는. 근데 이게 단점이 제가 평균 성인 여성 손바닥인데 이만해요.
<laughs> 어.
엄청 작거든요, 진짜. 근데 좀 비싸요, 얘가 그 용량에 비해서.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절대 제 가격에 주고 사지 마세요. 얘는 원 플러스 원도 되게 많이 하고 어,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얘랑 이거 하나를 같이 묶어서 산 거거든요. 이런 이벤트를 코스알엑스에서 되게 많이 해요. 그래서 이거는 한정 기획 세트라고 나온 건데 한정은 아닌 것 같고 계속 <laughs> 세럼이랑 토너가 같이 있어요. 시카 토너고 이거 세럼 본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개를 이만 얼마에 팔았었거든요.
진짜 싸다.
근데 이 세럼 본통이 이만 얼마일 거예요. 그리고 원 플러스 원 막 반값 이런 거 되게 많이 하니까 절대 절대 제 가격 주고 사지 마시고 좀 기다렸다가 그 알람 해놓는 게 있더라고요.
응.
네이버 스토어 그런 데에서 알람 해놓으면 세일 알람 오니까 그때 그거 보시고 주머니 사정 고려하셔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얘도 얘도 세럼이거든요. 얘도 트루 언니 추천으로 산 건데 얘는 홀리카홀리카의 굿세라 슈퍼 세라마이드 크림 인 세럼인데 얘가 크림 in serum이잖아요. 세럼 안에 크림이 있는 아, <laughs> 엄청 크림 크림 크리미하고 겨울에 쓰기가 더 괜찮아요.
음.
이제 겨울이 오니까 이럴 때 쓰기가 더 괜찮고 비타민 그런 게 들어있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좀 미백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이래요. 이렇게 써있는데 저는 살짝 살짝 미백 살짝 느낌을 받았어요.
음.
근데 얘는 용량이 엄청 커가지고 또 신기한 게 이렇게 펌핑식으로 해서 여기 이렇게 누르면 이 안에서 나오거든요.
음.
그래서 좀 청결한 것 같고 그래서 얘도 좋습니다. 다음은 이거 아주 트위터에서 한번 난리가 났었거든요.
음.
얘는 이니스프리 화산송이 블랙헤드 아웃밤인데 그 코팩이에요. 이렇게 녹여서 쓰는 코팩인데 이렇게 하얗게 돼 있거든요.
네.
그냥 오일 세안을 하기 귀찮고 블랙헤드는 죽이고 싶을 때 얘를 써요.
음.
그냥 이렇게 떠가지고 코 문질문질 문질문질 하고 씻으면 되는 건데 물론 한 번 했다고 해서 막 딸기 코가 민둥 코가 되진 않죠.
네.
근데 하고 나면 이 피지들이 여기 있으면 울퉁불퉁하잖아요. 이렇게 만지면. 근데 얘를 하고 씻으면 엄청 매끄러워집니다.
네네.
엄청.
음.
그리고 주기적으로 쓰면 블랙헤드가 확실히 없어져요. 이거 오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.
진짜 싸다.
그쵸? 그리고 이니스프리 화산송이 이 라인이 다 그 모공에 좋은 라인인 걸로 알고 있는데 나는 모공이 좀 그거야. 그 뭐라 그래?
뭘까?
아, 컴플렉스, 컴플렉스.
아, 어어어어.
<laughs> 아, 모공이 좀 컴플렉스다 하시는 분들은 화산송이 라인으로 기초를 바꾸셔도 괜찮아요.
그거 근데 되게 혜자다. 한 번 쓸 때 되게 밤이어서 많이 안 사용되지 않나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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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응.
솔직히 오천 원이면 그 실패해도 밑져야 본전이니까 한번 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응, 응. 짠. 되게 유익하네요.
어.
저 좀 혹한 게 지금 많은데? 아, 코스알엑스 완전 끌리는데, 행사 상품.
사용해요. 저기에 팩도 와요, 팩. 팩도 두 장 와가지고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, 만져보니까.
오.
기회 놓치지 마시라고요.
마시라고요.
분량 어떤 것 같아?
분량 한 이 분, 이 분, 이 분 나올 것 같은데?
괜찮아?
쫄면처럼 먹어도 봤었고 파스타처럼 먹어도 봤었고 이 점 삼 킬로그램에 만 원 정도였거든요. 햄버거 먹는 맛이 나요. 얘는 다이어트 안 하는 사람들이 먹어도 존나 이게 진짜 막 존맛탱이라는 거예요. 이게 그렇게 맛있대요.